여호수아 21장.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에게 목초지를 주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예물이나 제사를 위한 희생제물로 사용될 짐승을 기르고 또한 준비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목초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목초지가 이스라엘 전체 성읍들 가운데 분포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온 이스라엘은 항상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하도록 이러한 목초지나 레위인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는 방법은 예배입니다. 온전히 예배자의 자세로 살아갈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예배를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두시기를 축원합니다. 본장에서 말씀하는 주된 내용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일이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가나안을 완전히 정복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정복 역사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가능하게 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을 찾아와 너로 복이 되게 하겠다라고 언약을 맺으시고 또한 아브라함을 통해 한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약속이 이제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니 가나안을 정복한 이 놀라운 일의 처음과 마지막은 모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이루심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나안 즉 구원의 땅에 들어가는 방법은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모든 싸움은 하나님이 직접 관여하시고 도우시며 이미 이겨놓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선포하고 말씀을 순종하며 그 땅을 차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알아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한다고 생각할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우리는 완전히 죽어야 합니다. 낮아져야 합니다. 버려야 합니다. 나를 부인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나의 힘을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으로 누려야 하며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겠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내가 가나안에 들어갔다고 자만해서도 안 됩니다. 여호수아서는 이 결론 부분에 와서 여호수아를 높이지 않습니다. 갈렙을 귀하다라고 찬사를 보내지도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용감했다라고 칭찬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가나안 입성을 구원이라고 본다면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입니다. 내가 구원받는데 내가 이룬 업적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2장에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나안은 이스라엘에게 선물로 주어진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선물인 이삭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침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스라엘에게 선물이 되셨고 이방인들인 우리들에게도 이 선물이 다가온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오로지 감사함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한 가지 꼭 필요한 구원의 요소는 믿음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루실 것이란 믿음이 우리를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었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성취될 것입니다. 샬롬.